엘 샤다이 인텔리전스 시스템즈 상표, 넥서스 파운데이션, 전략 정보 소프트웨어. 엘 샤다이 넥서스 상표 파운데이션은 시스템으로 설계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는 구조, 명확성, 전략적 통제를 필요로 하는 차세대 비즈니스를 위해 설계된 독립적인 정보 인프라에 대한 첫 번째 접근 단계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의사 결정, 포지셔닝, 시스템 방향 설정을 관장하는 핵심 정보 아키텍처를 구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육이 아닙니다. 전략 정보 인프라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 시스템 아키텍처, 전략적 인텔리전스 기초, 의사결정 프레임워크 구조, 시스템으로서의 비즈니스 로직, 기본 애플리케이션 매핑, 브랜드 포지셔닝 인텔리전스, 응용 AI의 구조적 원칙, 초기 시스템 자율성. NEXUS 파운데이션은 다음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업가, 디지털 브랜드, 스타트업, 분석가, 기술 교육 전문가, 고수준 인텔리전스 시스템을 사용하는 크리에이터. 이 단계는 명확성, 구조 및 전략적 비전을 제공합니다. 지금 구매 가능. $497 USD 지구 https://stan.store/nilceliocafe_199. 공식 연락처 이메일 nilceliocafe@hotmail.es 지구 https://stan.store/nilceliocafe_199 CEO 성명. 당신의 재정적 미래는 당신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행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닐셀리오 로페스 올리베이라, 디거에이스 스튜디오 설립자 겸 CEO. 엘 샤다이 인텔리전스 시스템즈 상표, 넥서스 파운데이션, 전략 정보 소프트웨어. 엘 샤다이 넥서스 상표 파운데이션은 시스템으로 설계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는 구조, 명확성, 전략적 통제를 필요로 하는 차세대 비즈니스를 위해 설계된 독립적인 정보 인프라에 대한 첫 번째 접근 단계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의사 결정, 포지셔닝, 시스템 방향 설정을 관장하는 핵심 정보 아키텍처를 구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육이 아닙니다. 전략 정보 인프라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 시스템 아키텍처, 전략적 인텔리전스 기초, 의사결정 프레임워크 구조, 시스템으로서의 비즈니스 로직, 기본 애플리케이션 매핑, 브랜드 포지셔닝 인텔리전스, 응용 AI의 구조적 원칙, 초기 시스템 자율성. NEXUS 파운데이션은 다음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업가, 디지털 브랜드, 스타트업, 분석가, 기술 교육 전문가, 고수준 인텔리전스 시스템을 사용하는 크리에이터. 이 단계는 명확성, 구조 및 전략적 비전을 제공합니다. 지금 구매 가능. $497 USD 지구 https://stan.store/nilceliocafe_199. 공식 연락처 이메일 nilceliocafe@hotmail.es 지구 https://stan.store/nilceliocafe_199 CEO 성명.
당신의 재정적 미래는 당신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는 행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닐셀리오 로페스 올리베이라, 디거에이스 스튜디오 설립자 겸 CEO.